네, 오늘은 묘고의 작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십이지지를 다 마치고 하려고 했었는데 음, 자꾸 묘고의 작용과 관련된 얘기들이 나오는 바람에 먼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묘고의 작용, 입묘, 출묘, 계고, 인묘, 천인법. 네. 묘의 개념, 진은 수묘, 예, 수의 묘죠. 술은 화묘, 예, 화, 화의 묘이고, 축은 금묘, 금의 묘이고, 미는 목묘, 예, 목의 묘입니다. 묘는, 묘는 수장, 예, 수장은 거두어 깊이 간직한, 한다, 보관의 뜻이죠. 수는 거둘 숫자, 장은 감출장자. 네. 획취, 예, 획취는 획득하다, 얻다의 뜻이죠. 예, 획득하여 취하다. 네. 공제, 공제는 통제하다, 제어하다의 뜻이죠. 중국말로는 콩즈, 예, 통제하다라는 뜻입니다. 취집, 취집은 한데 모으다 라는 뜻이죠. 사망의 뜻이다. 자, 지금 다섯 가지의 묘의 뜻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요것은 통변을 하면서, 통변을 하면서 이 다섯 가지 중에 어떤 것들이 주로 쓰게 되는지, 네, 그런 부분들을 많이 좀 볼 수가 있죠. 입묘해서 사망한다라는 뜻도 많이 활용을 되고, 어, 획득하다, 얻다의 뜻으로도 많이 활용이 되고, 네. 그리고 통제하다, 제어하다, 예, 경쟁에서 이기는, 음, 그런 어떠한 모습으로도 많이 제가 통변에서 쓰-, 쓰고 있고, 그리고 쓰임을 당한다라는 뜻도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그 부분들은, 음, 네, 이거를 역으로, 역으로 이제 하게 되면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취집을 역으로 또 풀면 그렇게 풀 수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열리지 않은 것을 묘, 열리는 것을 고라고 한다.
자, 묘에는 입묘와 출묘의 용법이 있다. 연월에 묘가 있고 일시에 묘의 신을 보면 인출이 된다. 자, 연월에, 연월에 예를 들어서 축이 있다. 연월에 축이 있고 일시에 신금이 있다. 예, 그러면 신금이 묘의 신이 되고, 어, 축이 묘가 되죠. 그래서 연월에 묘가 있고 일시에 묘의 신이 있으면, 예, 신금이 축에서 인출이 된다. 예. 다만 거리가 아주 가까운 것은 입묘로 논한다. 예, 월에 묘가 있고 일에 묘의 신이 있는 경우, 네. 연월에 묘의 신을 보고 일시에 묘를 보면 입묘한다. 원국에 묘가 있는데 대운에서 묘의 신이 출현하면 묘신을 인출한다. 원국에 묘의 신이 있는데 대운에서 묘를 보면 입묘한다. 자, 여기서 그러니까 인출한다라는 게 출묘죠. 출묘, 묘에서 나오는 것. 그래서 원국에 축이 있고 대운에서 신금이 나오면 그러면 어, 축에서 묘신인 신금을 인출하는 출묘가 되는 뭐 그런 모습이고요. 원국에 신금이 있고 대운에서 축을 보게 되면 신금이 축에 입묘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대운 이외에 유년도 또한 인출 가능하다. 네. 인신사해의 사생지는 묘를 보면 입묘한다. 네. 자오묘유의 사왕지는 묘를 보면 공국이 되지만 중신이 두 개 이상이면 입묘한다. 예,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한 부분이죠. 자오묘유의 사왕지는 고집이 세죠. 세서 묘를 봐도 어, 입묘를 안 하죠, 원래는. 그래서 묘를 보면 공국이 되지만, 예, 공국이라는 거는 어, 자오묘유, 예를 들어서 묘가 있다. 묘가 있고 미가 왔다. 그러면 묘미로 해서 해묘미 삼합에서 해수가 빠진 묘미 공합이 되죠. 예. 근데 만약에 묘가 두 개 이상이 된다. 두 개가 있다라면 중신이 두 개 이상이면 미에 입묘를 한다. 예, 그런 뜻입니다. 천간지지가 서로 연결되어 묘를 보면 입묘한다.
신유가 축을 볼 경우, 네. 이 부분도 되게 중요하죠. 천간 지지가 서로 연결되어 묘를 보면 입묘한다. 이 부분은 양포태, 음포태 관련해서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 신금은 음간이죠. 음간인데, 음간인데 이게 지지에 통록을 하지 않으면 어, 진토에, 진토가 묘가 되죠. 신금은. 근데 신금이 유를 봐서 지지가, 아, 천간 지지가 서로 연결이 되면 어, 금의 고인 축에 입묘를 한다. 네. 두 개의 신이 서로 붙어 있는데 신축을 보면 또한 입묘한다. 네. 진술은 양의 묘, 기의 묘이고 축미는 음의 묘, 형의 묘이다. 음. 수화는, 수화는 기라고 얘기하죠. 그래서 진술은 수화의 고이기 때문에 기의 묘, 그리고 양의 묘는 어, 자로, 자수부터 시작해서 홀수는 양, 음수는, 네, 짝수는 음. 그래서 진술은 양의 묘, 축미는 음의 묘. 네. 그리고 목금이니까 형의 묘. 목금은, 목금은 형이죠. 형. 예. 수화는 기, 목금은 형. 양의 묘는 양택, 음의 묘는 음택, 분묘이다. 양은 동, 음은 정이다. 예, 동하고 정하고, 예, 움직이고 가만히 머물러 있고, 예, 양의 묘로 들어가는 것은 흉이 적으나 음의 묘로 들어가는 것은 흉이 크다. 네, 양의 묘로 입묘 시 흉은 병원에 입원하거나 혹은 구치소 가는 것과 유사하나 음의 묘로 입묘 시의 흉은 사람이 죽을 가능성이 있다. 묘가 열리면 고가 되어 속에 있는 물건을 뜻에 따라 취할 수 있다. 열리지 않은 것은 묘가 되며 묘 속에 물건이 있지만 취할 수 없다. 하지만 양의 묘는 열리지 않아도 쓸 수가 있지만, 예, 진술은 쓸 수가 있다 이거죠. 음의 묘는 축미는 반드시 열려야 한다. 양은 동이 되고 음은 정이 되기 때문이다. 네, 여기서도 동정론이 나오네요. 동과 정. 음.
묘를, 묘를 여는 네 가지 방법, 예, 네 가지나 있습니다. 방법이. 직접적으로 형충하여 묘를 여는 것. 도널드 트럼프의 경우에 기미일이 술년을 받는데 미의 묘가 술의 형을 당해서 속에 있는 살성을 쓸 수 있다. 네. 형충은 일반적인 개고 방법이죠. 옆에서 여는 것. 예, 두 번째는 옆에서 여는 것. 옆에 있는 묘의 신을 충하여 여는 것. 예를 들면 어, 축, 신, 인이 있으면 지지에 인신충으로 해서 축을 연다. 예. 그러니까 축이 있어서 미토나 축미충 또는 술이 있어서 축술형, 예, 형충이 아니더라도 축의 묘의 신은 신금이죠. 예, 신금이 있고 그거를 인목이 인신충을 하면, 예, 이것이 간접적으로 어, 축을 여는 방법입니다. 옆에서 여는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천묘를 연다. 세 번째는 천묘를 연다. 예를, 예를 들어 지지의 축이 충은 없지만 천간에 투한 계는 능히 축을 대표하므로 정의 계를 충하면 천을 열어, 예, 하늘을 열어 고가 된다. 신이 투하여 을의 충을 봐도 고가 열리는 것이다. 아주 재밌죠. 네. 축이, 충은 지지의 충이 없어도 축이 천간에 어, 계수가 튀어나왔을 때 정화를 만나서 정계충이 되면 축이 열린다라는 거죠. 그거를 천묘를 연다. 예. 그 다음에 축 중에 신금이 나와 있는데 을목이 있어서 을신충을 해도 예, 천묘가 열린다는 거죠. 음. 지지의 입묘, 묘에서 묘신을 인출해 내는 것. 이게 네 번째네요. 네. 인이라고 하는 것은 인출한다는 뜻이죠. 그래서 일시와 대운에서 묘중의 신을 인출하는 방법 외에 다른 인법이 있는데 이를 천인법이라 한다. 천인법은 천간의 허투를 거쳐서 능히 묘중의 신을 인출하는 것으로 반드시 허투해야 한다. 예를 들면 축이 있는데 천간의 다른 곳에 신이 허투하면 천간에서 축묘에 금을 인출한 것이다. 예.
그래서 축이 있는데 뭐 옆에서 어, 형충도 없고 옆에서 여는 것도 없고 그리고 천묘를 여는 것도 없이 그냥 축 중에 신금이 허투하기만 해도 예, 축묘에 있는 금을 인출한 것이다 라고 이제 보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인출을 하는, 인출을 하는 방법이 천간에서 이렇게 여는 부분들이 천인법, 그 다음에 지지의 입묘, 예. 해, 진이 아까 축이 있는데 지지에 신이 와서, 예, 이렇게는 지지의 입묘가 되고, 예, 일시와 대운에서 묘중의 신을 인출하는 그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네. 그래서 뭐 이렇게 충은 묘를 여는 가장 완전한 방법이고 인출은 그 다음이다. 네. 직접적으로 여는 것이 가장 완전하고 옆에서 여는 것은 그 다음이다. 지지에서 여는 것이 비교적 온전하며 천에서 끌어내는 것은 그 다음이다. 지에서 인출은 고에 파이프를 연결하거나 혹은 수고 중에서 도랑으로 이끌어내는 것인데 천인은 탈선과 유사하다. 한 벌의 털옷에서 한 가닥의 실을 뽑으면 털옷 전부를 실로 변하게 할 수 있지만 시간과 효율이 낮다. 아주 참 비유를 훌륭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네 번째의 방법이 이제 입묘, 묘에서 인출해내는 건데 지지의 입묘가 있고 천간의 입묘가 있다 이거죠. 네, 천간의 입묘는 천인법이라고 또 부른다는 거고요. 그랬을 때 지지에서 인출하는 거는 파이프를 연결해서 음, 나오는 건데 어, 천간으로 이렇게 천인법으로 하는 거는 털옷에서 실 한 가닥 뽑아서 쭉 이어지는 것들을 쭉 이렇게 뽑아내는 그런 모습이니까 시간과 효율이 낮다. 네. <clears throat> 축토와 미토는 진토에 입묘한다. 예. 축미와 해자는 모두 진묘로 들어간다. 축미가 동시에 출현하면 축만 진으로 들어간다. 이때 축미충은 성립되지 않는다. 축이 진에 들어가니까 축미충이 방해를 받는다 이거죠. 성립되지 않아서. 미자가 동시에 출현하면 진은 미를 거두지 않고 자와 껴안음으로 자미가 서로 천하는 것이 더욱 격렬해진다. 예.
음, 해미가 동시에 출현하면 해미가 서로 합함으로 함께 입묘한다. 예. 네, 해미가 동시에 출현하면 해수도 진에 입묘하고 미도 진에 입묘한다. 네. 해미는 서로 합하기 때문에. 근데 자미는 서로 천하기 때문에, 예, 같이 안 하고, 음, 진이 자와 끼안음으로 자미가 서로 천한다. 격렬해진다. 어, 해자축이 진을 보면 모두 입묘한다. 네, 해자축은 진을 보면 다 입묘합니다. 네. 묘고와 주공과의 관계. 주공이라는 거는 제가 뭐 여러 번 얘기했지만 주공으로 해서 중국말로 일을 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글자들이 팔자에 있는 여덟 개 글자들이 다 일을 해야 된다. 네. 근데 일을 하는 것과 일을 하지 않는 것들이 있는 거죠. 네. 묘는 충계해야 유용하지만 반드시 주공할 필요가 있는데 당연히 주공을 해야 더욱 강해진다. 네. 축미와 진술의 상충, 축술의 상형은 주공이 되지만 미술 또는 술미의 상형은 주공이 안 되고 묘만 연다. 자, 이게 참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공, 예, 주공 일을 하는 이게 축미와 진술은 어, 이렇게 어, 계고도 하고 또 일도 하는 그런 건데, 술미는 계고만 되고 주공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음, 맹파명리에서 음양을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축과 미는 음양의 이 만남이죠. 진술도 음양의 만남인데 또 축술도 음양의 만남이죠. 그래서 어, 주공이 되지만 술미는 둘 다 양이죠. 양. 예. 목의 고고 화의 고기 때문에 그래서 주공은 안 되고 다만 계고만 되는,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묘의 신을 묘고로 들여보내면 묘고가 공을 취하는 것이다. 에너지를 한데 모으는 것이다. 네. 이게 아까 뭐 모으는 뜻이 있는 거죠. 예, 묘의 뜻에 묘고가 주공하는 에너지는 그, 거대하고 묘고가 주공하면 보유하는 것은 전부 사용한다는 뜻이다. 예, 그래서 이 묘고는 에너지 자체가 워낙 모으는 거기 때문에 거대하죠. 진술충 훌륭합니다.
네, 진술충, 축미충, 네, 묘고가 그렇게 주공을 하면 엄청난 에너지의 일이 발생을 하게 되죠. 그래서 발제를 해서 큰 떼돈을 벌고 뭐 <laughs> 그런 것들이 뭐 그런 거겠죠. 에너지가 엄청나니까. 양포태, 음포태라고 제가 적었는데, 음인 천간이 땅에 통하면 그 본묘로 들어가는데, 예를 들면 신유는 축으로 입묘하는 것이다. 예, 이거는 천간의 신금, 지지의 유금, 이렇게 신유입니다. 그래서 본묘, 본묘가 축이라는 거죠. 금의 묘니까, 축, 금의, 축은 금의 묘니까. 자, 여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음인 천간이 땅에 통하지 않으면 입묘는 본묘에 존재하지 않는다. 예, 제가 음포태라고 주석을 달았고요. 계의 묘는 미에 있고, 정의 묘는 축에 있고, 신의 묘는 진에 있고, 을의 묘는 술에 있다. 이것은 음장생이 역으로 운행하는 묘지이다. 음일간이 장생을 역으로 이용하는 법은 묘에만 있지 그 밖의 것은 어떤 용처도 없다. 네, 그래서 뭐 정리를 하면, 정리를 하면 천간이 음인 경우에, 예, 음간인 경우에 지지에, 지지에, 어, 통하면, 지지에 록을 보거나 해서 통하게 되면 본묘로 들어간다. 본묘로 들어가는데, 또는 양포태처럼 본묘로 들어가는데, 지지에 통하지 않으면, 땅에 통하지 않으면, 어, 계수는, 계수는 해묘미 운동을 하죠. 그래서 미에 입묘하고, 정화는 사유축 운동을 하죠. 예, 축에 입묘하고, 신금은 신자진 운동을 하죠. 그래서 진에 입묘하고, 을은 인오술 운동을 하죠. 그래서 예, 술에 입묘한다. 예, 중요하죠. 네. 지지의 묘고가 가장 어렵다. 만물은 토에서 생하여 토로 돌아간다. 지지의 토를 알면 묘고가 그 본진을 나타낸다. 고를 얻어 부하면 억만의 가업이고 묘로 돌아가 궁하면 집도 없다.
네, 지지의 묘고의 어, 작용에 대해서 음, 오늘 알아봤는데 뭐 아주 굉장히 논리적으로 체계적으로 되어 있고 사주를 풀어볼 때 논리적으로 적, 적용을 해보면 뭐 그 의미를 쉽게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치겠습니다.